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장 마감 잘 하셨나요? 자, 어제 그리고 오늘도 지금 좀 컨디션이 안 좋네요. 그래서 어제 영상을 좀 올려드리질 못했고요. 자, 아, 오늘도 좀 시간이 좀 많이 늦었는데 일단 매매 복귀, 어, 좀 살펴보고, 어, 종목은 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최근에 유튜브 영상으로 뭐 꾸준히, 예, 신규 상장 첫날부터 계속해서 좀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으로 이제 핑거스토리 말씀을 드렸었고, 어, 오늘도 이렇게 오전에 매매를 하고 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아쉽죠. 뭐 매매를 하-, 매도, 전량 매도를 하고 더 큰 슈팅이 좀 나왔었는데, 뭐 저는 그냥 요 추가 매수를 하고 슈팅이 나왔을 때 요때 전량 매도를 하고, 어, 오늘 좀 핑거는 마무리를 좀 지었습니다. 어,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어, 요거는 어제가 아니죠. 요게 이틀 전에, 음, 이틀 전에 이렇게 좀 매매를 했, 했었고, 어, 이날이 이제 요 상한가까지 파고 갑자기 복구수가 나온 날. 그리고 이건 보니까 가끔 이런 때가 있어요. 타점은 어젠데 요 지금 흐름이 어제가 아니죠. 어제 요거는 요것만 보여드릴게요. 어제 제가 매도한 자리가 아홉 시 삼십육 분이에요. 아홉 시 삼십육 분쯤에 다 정리를 하고 나왔습니다. 어제 흐름입니다. 어제 개파락 출발을 했었고 시가를 좀 회복해주는 순간일 겁니다. 어, 요게 시간대가 아홉 시, 여기가 아홉 시 삼십육 분입니다. 네, 여기가 아홉 시 삼십육 분이고 저는 이제 오전에 눌려줬을 때 좀 담았다가, 어, 슈팅 줬을 때 팔고 핑거는 공략할 곳이 그 이유는 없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좀 대응을 했었다. 그래서 오늘도 굉장히 좋았고 늘 말씀드리지만, 어, 기존에 강했던 종목이에요. 여기 새롭게 뭐 태어난 종목이 아니고 어, 시장에 큰 관심을 받아왔던 종목이 어제는 좀 조정을 받았지만 오늘 또 바로 음봉을 좀 먹어가는 모습 속에서 이제 베팅이 됐고요. 어, 요때는 좀 운이 또 좋았던 것 같아요. 따랐던 것 같고 요 구간이, 어, 아주 좀 기가 막혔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핑거스토리가 운이 좋게 이렇게, 어, 좀 오늘 매매를 했던 종목이고, 그 다음에 뭐 씨티케이도 굉장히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일단 교육방에 제가 말씀을 드리자마자 저도 베팅을 좀 했는데 어떻게 좀 운이 좋게, 어, 터져가지고 어, 좀 슈팅 줬을 때 좀 나온 케이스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오늘 좀 끼를 부린다. 뭐가 있는지는 모르겠으나, 어, 뉴스가, 어, 이렇게 말, 말하자마자 바로 나왔어요. 어, 제가 이제 매수 진입을 한 게 아홉 시 한 이십 분 때, 어, 진입을 했어요. 요게 좀 가볍게 막 거래대금이 막 크진 않았습니다. 근데 끼가 있다라는 게 첫 번째로, 뭐가 없는데 시가부터, 어, 바로 이제 움직임이 있었고 조정을 밟고 이제 시가 전일 종가를, 어, 훼손하지 않은 채로 이십 퍼센트 이상 시세를 줬, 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조정을 받아가나 보다 하고 뭔가 좀 좋은 모습이 보이면 좀 진입을 해볼까? 어, 뉴스가 좀 있나? 어, 이렇게 좀 봤는데 요때 확 들어 올려 버려요. 그래서, 어, 일단은 뭐 이게 뭐 끼가 있는 움직임이지 뭐겠어요, 그죠? 어, 이십 퍼센트대를 어, 급등시켜버리고 눌렸지만 빠르게 요 구간에서, 요 구간에서도 칠 퍼센트를 막 올려버립니다. 어, 그래서 어, 요거 좀 눌림 자리에서 베팅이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어, 이십 그 전까지 뭐 어떤 뉴스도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요게 전날 나왔던 공시가 뉴스화가 된 건데 제목도 그렇게 썩 뭐 저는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았어요. 그래서 뭐 슈팅이 나왔을 때 뭐 감사합니다 하고 어, 이렇게 좀 챙기고 나왔고, 또 이제 눌린 자리에서 보다가 요때 그냥 타임 아웃, 네, 뭐 시간, 가격, 어, 좀 그냥 확정을 하고요. 마무리를 좀 지었습니다. 좀 지지부진한 모습 같아서. 어, 그 다음에 오늘, 아, 지투파워도 굉장히, 주, 아니, 지투알이 아니죠. 음, 지투파워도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. 그, 왜 요 자리에서 빠르게 좀 진입을 할 수 있었는지는 제가 속보 기사를 좀 빨리 캐치를 했기 때문에 그렇고, 또 수많은 종목들 가운데서 원전주도 많잖아요. 뭐 한전기술, 뭐 우리기술, 뭐 보성파워텍 많은데, 그 가운데 지투파워를 선정한 것도, 어, 중요하다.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오늘 또 교육방에 말씀을 드렸고, 어, 장중에 이제, 어, 속보 기사가 있었어요. 요 열한 시였던 걸로 기억합니다. 음, 열한 시쯤에, 어, 딱 속보 기사가 나오고 나서 지투파워가 요 오전에 뭐 분봉으로 봐도 어, 일단 밀려났어요. 중요한 전일종가 시가를 밀려났지만 빠르게 좀 회복을 해주고 중요한 자리 위에서 올라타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는데, 사실 요때, 요때는 저는 관심이 없었습니다. 어, 어제 요게, 그러니까 두 번째 그 지투파워를 오늘 바로 좀 매매를 했던 이유가 속보기사 보자마자 요게 어제 가장 강했던 원전주입니다. 간단해요. 예, 간단하지만 이런 게 하나하나 다 중요한 팁이 될 수 있습니다. 엄한 데서 놀지 마시고, 기, 아까 뭐 핑거스토리도 어제는 조정을 받았지만 기존에 강했던 종목이고, 어, 지투파워가 그래서 요 생명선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뭐 체크는 하고 있었지만, 어, 장 초반에, 어, 이런 자리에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, 어, 딱 그냥 뭐 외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운이 좋게도 속보기사를 딱 보고 요 앞쪽에 라인을 딱 돌파하는 흐름 속에서 어, 그냥 베팅을 좀 했, 했고요. 어, 슈팅이 나왔을 때 미련 없이 뭐 이, 삼 퍼센트 이상 그래도 됐던 것 같은데, 그죠? 어, 삼 퍼센트 이상권에서, 어, 정리를 좀 다 챙기고 나왔습니다. 어, 다 챙기고 나왔고요. 지금 보니까 시간에서 또 삼 퍼센트 올랐던데, 음, 일단은, 어휴, 뭐, 음, 오늘 원전 관련해서 어, 장 마치고 이런 부분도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원전주, 어, 좀 체크를 또 해보시고, 해보시고요. 그래서 오늘, 아이고, 좀 컨디션이 어, 어제는 요것만 하나만 더 볼게요. 어, 어, 국제약품은 요건 오늘입니다. 오늘 매매할 곳이 없었고요. 어, 요거는 어제, 오늘은 매매할 곳이 없었다. 어, 어제는 딱 요 흐름에서 트레이딩을 하고 요거에 대한 설명을 또 교육방에 드리고, 어, 또 오전에 매매를 좀 마쳤었습니다. 그래서, 음, 최근에 그 의약품, 제약바이오 쪽에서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는데, 아, 그 다음에 어제는 제가 가장 빠르게 매매를 했던 종목이, 자, 요거는 미리 좀, 어, 세팅을 해놨어요. 잠시만요. 음. 네, 요거 중앙디앤엠이라는 종목을 빠르게, 어, 시가부터 베팅을 해가지고 십 퍼센트 이상 시세가 나왔, 물론 이제 상한가까지 또 갔어요. 오늘 핀 것처럼 더 많이 갔지만 일단은 좀 챙겼고, 어, 요 구간에서는 제가 흔들렸습니다. 어, 매수를 했지만 밀려나요. 그래서 올라왔을 때, 어, 조금 약 손절을 좀 진행을 했었고요. 본절선, 어, 약 손절 진행을 하고 다시 공략을 해서, 어, 요것도 뭐 사 퍼센트, 요때도 뭐 삼 퍼센트 먹고, 요때는 진입하고 그냥 타임 아웃, 네, 그냥 지지부진한 모습 같아서 빠르게 시세를, 예, 추세를 들어올리지 못한 모습이어서 정리가 됐습니다. 어, 열한 시 삼십 분 이후에 오후까지 행보를 하다가 끝내, 어, 갈 자리에서 못 가고, 오늘은 또 달랐죠. 오늘은. 어, 근데 어제의 모습은 이렇게 지지부진한 계속 좀 행보를 하다가 결국에 요 구간에서 이십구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빠졌어요. 삼십 퍼센트. 어, 그래서, 어, 오, 요거 오늘 같은 경우는 요것도 오늘 교육방에 보여드렸는데, 제가 이제 요 때는 좀 아쉽게 보질 못했었고 진입을 했다가 밀리죠. 그러면 저는 그냥 반등 줄 때, 어, 본절선에서 끊고 요건 좀 지키는 매매를 좀 해줬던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좀 외출 준비를 하는 동안에도 멋진 모습이 나왔어가지고 뭐 교육방에 계신 뭐 다른 분들도 뭐 공략하신 분들도 계셨던 것 같은데, 뭐 저는 아쉽게 뒤에는 좀 매매를 하질 못했습니다. 근데 어제와 차이가 분명히 있죠. 어, 저는 이제 진입을 하고 밀려서 오늘 지키는 본절선에서 좀 끊고 나왔지만, 그 이후에 어제는 지지부진 하다가 밀렸고 오늘은 오-, 상승 추세를 그리다가 결국에는 상한가로 이렇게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. 아이고, 아, 요 정도만 좀 할게요. 음, 그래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거 보면서, 네, 빠르게, 네, 빠르게 한 십 분간 간격으로 어떤 종목들이 시장에 좀, 어, 좀 부각을 받았는지, 네, 케이비엑스 생명과학, 뭐 화이자 얘기도 있었던 것 같고요. 최근에 제약바이오 움직임, 움직임. 어, 근데 피델릭스는 왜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저도 매매 복귀를 좀 지금 다 못했어요. 핑거스토리는 어, 지금 시간에선 빠졌고요. 어, 카운터덱 관점에서도 뭐 빠질만 해요. 어, 내일 예쁜 조정을 밟고, 어, 그러니까 요 자리를 좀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제 요것도 오일선이 생깁니다. 오일선이. 자, SAMG엔터 같은 경우에는 자, 최근에 오일선이 생겼는데 오일선을 위에서 밑으로 관통이 됐어요. 예, 요거 참 용 나오는 흐름들이 참 많이 보입니다. 어, 그래서 오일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돌파를 해주면 보고, 아, 핑거스토리도 이제 오일선이 생깁니다. 그래서 오일선을 기가 막히게 좀 잘 지켜내면서 최소 한 타임 딱 조정 주면, 어, 예쁜 조정이 나오면 카운터택 수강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급등하기 좋은 날이 또 만들어져요. 어, 그래서 네, 그렇게 일단 내일 조정 나오더라도 또는 갭하락 하더라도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요. 내일 당장 어, 일단은 더 지켜볼 만한 종목이다. 충분히. 어, 셀루메드도 오늘 슈팅이 나왔어요. 슈팅이 나오는 모습을 보고 교육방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, 좀 썩 그렇게 말, 뭐 마음에 드는 모습은 아니어가지고 매매는 하진 않았습니다. 일단은 어, 그래도, 어, 생명선을 좀 지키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좀 움직임이, 어, 그죠? 어, 시세를 주고, 어, 요 구간에서 슈팅이 나오고, 요때도 한번 짚어드렸었고요. 어, 지금은 생명선 자리까지 좀 밀려나나 싶었는데 오늘 좀 뉴스와 함께 슈팅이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. 이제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오일선이라든지 맥점, 그 다음에 세력선 라인이 요 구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구간을 좀 지키는 범위 내에서의 어떤 조정은 좀 체크를 해보자, 아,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. 경남제약 뭐 이쪽도 다 제약이고요. 화일약품도 마찬가지고, 지금 시간에서 오늘은 요거는 카운터택 관점에서 매매 종가 베팅도 할 필요는 없고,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지금 아까 뭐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이야 뭐 상한가니까 당연히 봅니다. 당연히 보고, 음, 아까 뭐였죠? 경남제약, 경남제약은 시간에 사 퍼센트 빠졌네요. 사 퍼센트. 어, 그래도, 어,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, 어, 뭐 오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봅니다. 화일약품은 카운터택 관점에서 뭐 최소 한 차례 정도는 뭐 조정이 나와야 좀 이어나가기 좋을 것 같고요. 미스터블루가 보이고, 어, 장중에 디앤씨 미디어도 좀 보였던 것 같은데 오늘, 그죠? 디앤씨 미디어도 그러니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디앤씨 미디어. 어, 디앤씨 미디어는 최근에 제가 요날 좀 매매를 했었죠. 어, 그리고 요 종목을 어떻게 좀 체크를 하고 왜 요 종목을 베팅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올려드렸던 종목이고, 여기서부터 딱 시장의 관심을 받고 요것도 역시 생명선을 벗어나지 않은 채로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일선을 벗어났지만 다시 회복하는 모습 속에서 어, 이렇게 뭐 지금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이것도 시간에 빠졌네요. 예, 미스터 블루도 좀 빠지고 조정이 나왔지만 이 흐름이 나쁘진 않아서, 예, 조정 나오더라도 체크해 볼 수 있는 종목이고, 서플러스 글로벌은, 예, 기가 막히네요. 어, 그래서 이것도 공략하신 분들 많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. 제가 좀 부재를 했을 때 뭐 뉴스가 나왔나요? 뭐 장중에 갑자기 또 슈팅이 나온 모습입니다. 급소와 맥점, 뭐 카운터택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종목이었네요. 어, 디앤씨 미디어, 자, 중앙 디앤엠, 어, 오늘 뭐 상한가를 기록했고, 중앙 디앤엠을 비롯해서 딱 집중을 하면 그 원풍물산이라든지 에이디칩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역시 핫했던 종목인데 핑거스토리처럼 하루 조정을 밟고 오늘 바로 또 좋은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. 그래서 네, 이쪽도 계속 그 관리 해제 섹터죠, 테마. 제주반도체도 요거는 왜 올랐나요? 음, 반도체 쪽에서 뭐 차량용 반도체 뭐 이쪽 뭐 이슈가 있었나? 자, 뭐 레드불 자리네요. 레드불 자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뭐 좀, 음, 상태가 안 좋네요. 점점 말을 하니까. 삼성전자는 생명선 아래에서 돌파를 할 것인지, 나우 아이비도 어, 요것도 음봉을 먹는, 네. 자, 어, 네. 잠, 잠깐 좀 끊었어요. <laughs> 그냥 나우 아이 요것만 마치고, 아, 요것만 딱 다 보고 마칠게요. 이십이까지 보고. 나우 아이비도 최근에, 음, 요게, 음, 나우 아이비가 음, 뭐 로봇, 삼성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, 최근에는 뭐 다른 게 있는지 제가 좀 체크를 못했는데, 네, 뭐 당연히 이렇게 좀 급등에, 어, 이렇게 좀 흐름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오일선 벗어나기 전까지, 네, 저도 좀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딘도 뭐 굉장히 특이하죠. 네, 특이하죠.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자리를 올라타고, 와, 시원하게 이렇게 슈팅이, 마지막에는 이것도 좀 흔들렸네요. 그 다음에 위메이드도 강세를 좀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법원에서 뭐 항고, 그러니까 뭐 하겠다라고 하면 움직이고 있어요. 네, 움직이고 있고, 요것도 뭐 당일 트레이딩만 집중을 하면 충분히 뭐 어제도, 아, 뭐 최근에도 그렇고, 어제는 역시 조정이었지만 뭐 오늘도, 네, 시가를 회복해주면서 이렇게 좋은 모습을 좀 보였던, 어, 모습입니다. 조일 알루미늄도 일단은 지금 뭐 오일선 살아있고 계속해서 좀 볼 수 있지만, 음, 어, 직전에 이제 요 고점 구간 돌파를 했어요. 돌파를 했고, 앞으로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을 어떻게 좀 잘 헤쳐나가는지 좀 체크를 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, 뭐, 네, 뭐 더 체크 한번 해보고요. 녹십자, 아, 녹십자 웰빙이 좀 아쉽더라고요. 요거는 카운터택 관점에서 마감 상황은 아쉽죠. 네, 종가 베팅 하지 않는 자리, 네, 시간에서 빠질 확률이 높은 자리로 마감을 좀 지었고, 어, 요것도 그 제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으로 그 좀 짚어드리면서 이제는 카운터택 관점에서 최소 한 차례 정도 조정을 좀 받아주고 이어지는지를 보자 라는 말씀을 또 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어제 조정이었고 오늘 시원한 슈팅이 이것도 장중에 나왔네요. 근데 흐름을 보니까 굉장히 좀 빠르게 뭐 뉴스가 있었나요? 나왔어가지고 장중에 봤더라도 좀 매매하기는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네, 녹십자 웰빙. 자, 그리고 프롬바이오, 어, 프롬바이오라는 종목도 마지막에는 좀 어, 시세를 주다가 또 밀려났는데, 요거는 오늘 교육방에도 한번 설명드렸어요. 자, 요거는 세력선 중심으로 특별강의 수강하신 분들은 세력선 중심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요 자리, 요 자리, 어, 요 자리 계속해서 좀 저항을 받아가고 있는데, 어, 이제, 음, 요게 좀 어, 지금 저점은 또 높아지고 있어요. 어, 요 흐름 속에서. 그래서 이전과 좀 다른 모습들이 여기서 좀 나오는지가 좀 체크해야 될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어, 여기서 짧게 좀 조정을 밟고 이번엔 돌파를 좀 해준다거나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지. 프롬바이오 실리콘투도 차트가 굉장히 멋지죠. 어, 차트가 요 구간을 소화하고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고, 어, 기가 막히게 그런 자리에서 지지를 좀 받아주고 오일선이 어, 벗어났지만 빠르게 또 하루 만에 이렇게 돌파를 해서 실리콘투라든지 아니면 뭐 공구우먼이라든지 최근에 이쪽도 아까 뭐 노터스도 있었던 것 같은데, 네, 이런 종목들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 이것도 최근에 밀려났다가 돌파를 또 해서 마감을 지었죠. 피코그램은 지금 어떻죠? 좀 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네, 피코그램 이거, 음, 요거는 뭐 일단 요 바닥에 이렇게 좀 머물러 있지만, 자, 그래서 요쪽, 그 다음에 서울제약도 제약인데 이것도 뭐 뉴스가 나왔나요? 감기약, 다 제약바이오는 최근에 이제 감기약, 뭐 의약품 사재기 이쪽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좀, 어, 컨디션이 좀 좋지가 못해가지고, 뭐, 그 밖에 뭐, 오리코, 뭐, 키스티, 뭐, 이렇게 단일가 해제되는 종목도 있고, 뭐, 바이온이라든지, 뭐, 카운터텍 관리 종목, 네, 그죠? 어, 생명선에서 지지를 밟고, 또 오일선을 좀 회복해준 자리에 있는 종목 등등, 네, 살펴볼 수 있는 종목들은 뭐 많지만, 네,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요 정도까지만 하고, 네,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들 오늘장도 고생 많으셨고요. 컨디션, 좀 좋은 컨디션 회복을 해서, 네, 좀 이른 시간에 좀 포스팅이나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